칠월 팔일 화요일 아침 신문 일면 살펴보겠습니다. 아주경제 본지는 삼성과 애플을 위협하는 중국 샤오미의 돌풍을 실었습니다. 칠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 분기 실적 악화가 전망되는 가운데 중저가폰 판매 저조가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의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모바일 사업이 부진했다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중저가폰 판매 부진 탓으로 이 분기 스마트폰 판매량이 전분기보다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칠천팔백만 대 안팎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운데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같은 안드로이드폰이라 더욱 경쟁이 부담되는 중국의 샤오미폰이 이미 일부 삼성전자폰을 앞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장조사기관에 따르면 지난 사월 중국 스마트폰 기종별 판매 랭킹에서 샤오미의 저가폰인 홍미가 일 위를, 미쓰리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비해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쓰리가 사 위, 갤럭시 그랜드 투 듀오가 팔 위에 머물렀습니다. 샤오미폰은 고성능 저가 전략을 내세워 글로벌 시장을 넘보고 있다고 합니다. 동아일보입니다. 구월 인천 아시아경기대회 응원단 파견 카드를 꺼냈지만 동시에 도발의 끈을 놓지 않은 북한을 다뤘습니다. 북한은 칠 일 공화국 성명을 통해 화해의 길을 열어나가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핵이 평화와 안전을 위한 확고한 담보라고 말하며 모순된 형태도 드러냈다고 합니다. 정부 관계자는 이 같은 북한의 최근 움직임에 대해 중국에 대해 불쾌감을 드러내며 남북관계 개선에 북한 자신들이 노력하고 있음을 과시한 뒤 이에 응하지 않을 경우 생길 군사적 충돌의 책임을 한국에 전가하려는 화전 양면의 전술로 보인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한편 우리 정부는 북한의 응원단 파견을 국제경기 관례에 따라 수용한다는 방침을 세웠지만 북한 성명 자체는 비합리적 주장이라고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박근혜 대통령 주재로 열린 이른바 규제개혁 끝장 토론에서 제기된 규제개혁 처리 상황을 실었습니다. 끝장 토론에서 나왔던 규제개혁 건의과제 가운데 올 상반기까지 해결된 규제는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칠 일 신문이 규제개혁 건의 처리 현황을 분석한 결과 정부가 유월 말까지 해결하기로 한 과제 스물다섯 건 가운데 해결된 과제는 일곱 건, 일부 해결된 과제는 네 건이었습니다. 나머지 열네 건은 미해결 과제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시아투데이는 국가대개조 관치부터 줄여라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사단법인 시대정신과 아시아투데이가 칠 일 실시한 박근혜 정부 육 차 공동국정평가에 참가한 전문가들은 세월호 참사 이후 국가 대개조 방향에 대해 사회 전반에 걸쳐 민간 영역을 넓히는 민영화와 경쟁 시스템 도입이 답이라는 데 의견을 모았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아울러 세월호 참사 이후 정부 구조 개편은 허둥지둥 이뤄진 졸속 개편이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우리나라는 사고 발생 두 달도 안 된 상태에서 정부 부처를 뜯어고쳐 제이, 제삼의 화를 부르는 개악을 하고 있다고 정면 비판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신문 일면이었습니다.